빌리지 15의 주인공인 김준수 씨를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준수 씨 나와주세요. 네, 지금 레드카펫으로 김준수 씨가 입장을 하고 있습니다. 자, 모두 뜨거운 박수와 환호 부탁드립니다. 자, 포토타임 한번 네, 기념사진 부탁드립니다. 먼저 왼쪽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운데. 네, 오른쪽. 자, 마지막으로 2층과 3층을 향해서 한번, 네.
감사합니다.
네, 좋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은 특별히 준수 씨의 15주년을 맞아서 팬 여러분들이 준비해주신 케이크와 함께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돌아주시죠. 자, 네, 케이크를 앞에 놔주시고요. 네, 기념사진 한번 찍도록 하겠습니다. 자, 팬분들이 아주 소중하게 준비를 해주신 케이크와 기념사진 하나, 둘, 셋! 네. 어우, 디테일이 그죠? 보면은, 그동안 출연을 했던 10개의 작품, 그죠?
네, 저희 빌리지 지금 그 모형을 그대로 따셨는데요.
네. 엑스칼리버, 뭐 알라딘, 네, 다 있네요.
예. 야, 감사합니다. 너무 퀄리티가 좋은데요. <laughs>
완벽하죠, 뭐 퀄리티가. 네. 자, 케이크는 왼쪽 그 LED 앞에 예, 좀 놔주시면 너무 예 감사할 것 같아요. 아, 예, 저, 예, 부탁드립니다. 아, 제가 예. 아, 저쪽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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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네. 조심 조심 조심. 네. 왜냐면 또 팬분들이 이렇게 준비를 해주셨으니까 케이크 함께 하죠, 끝까지. 자, 이것으로 빌리지 15 입주민 환영식 레드카펫 행사를 저희가 마쳤습니다.